공공기관이나 아파트의 주차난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천안시 도서관본부와 인근의 한 아파트 단지가 협약을 맺고 여유시간 주차장을 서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진정한 상생이 아닌가 싶은데요. 송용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안시 도서관본부에서 일하는 송민수 주무관. 점심시간이나 외근을 하고 돌아올 때면 도서관이 아닌 인근 아파트 단지에 주차를 합니다.
이제 출장 나갔다 오거나 그러면 주차 공간이 부족해서 다른 먼 곳을 좀 찾아서 갔다 오고 막 이렇게 주차를 했었거든요. 근데 아파트 쪽 배려로 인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천안시 도서관본부와 이 아파트는 지난 사월 협약을 맺고 여유 시간에 주차장을 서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민들은 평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도서관 직원들에게, 도서관은 밤 열 시부터 다음 날 오전 여덟 시까지 입주민들에게 주차장을 개방합니다. 주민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저녁에 늦게 들어오면은 저희도 이제 뭐 지하 주차장이 지하 이 층까지 있습니다만은 모자라는 경우가 있어요. 주차, 주차할 데가. 그러면 그쪽에 가서 저희도 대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저희도 이제 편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정 시간대에 비어 있는 공공과 민간의 주차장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지역사회 유대감을 강화하는 좋은 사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주민들을 위한 맞춤형 독서 문화 프로그램도 신설할 계획입니다. 도심의 골칫거리인 주차 문제 해결에 상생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